좀 이렇게 많이 돌릴 때 안 나오면 드는 생각은, 아, 내가 이만큼 돌리는 동안 누가 이 단차로 가져갔겠구나. 누군가 <laughs> 나의 100개를 돌아갈 동안 이득을 받겠구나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노기입니다. 반가워요. <laughs> 아주 오랜만에 영상입니다. 러프듀도 좀 오랜만에 하는데, 사실 여태까지 진짜 귀찮아도 24시간이라든지 다른 1퀘 같은 거 열심히 해왔거든요. 근데 진짜 이제는 도저히 못하겠는 거예요. 좀 흥미를 잃었다고 해야 되나? 이번에 그 웨딩이 업데이트가 되었더라고요. 웨딩 가차가. 제가 이날만을 위해 몇 달 전부터 모아왔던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 아주 다 털어버릴 생각입니다, 여러분. 백기 카드가 가장 예쁜 것 같아서 백기를 얻고 싶었는데 지금은 그렇게 일러만 보고 고를 순 없는 거잖아요? 사실 모르겠어요. 저는 지금 승화를 백기 추진으로 밀고 있기 때문에
백기로 쭉 미는 게 좋은 건지 아니면은 뭐 친화 이런 거는 다른 캐릭터로 하는 게 좋은 건지 모르겠어요. 제가 이 카드도 안 따려고 하다가 허묵을 친화로 맞추려면 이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따놨거든요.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.
능력치로 봐서 제일 필요한 거는 이 중에서 허묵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허묵이를 따자는 마음으로 돌려보겠습니다. 이거 어떻게 해야 하는 건지 설명이 나오는데 제가 다 스킵을 해버렸어요. 안 봐도 되겠죠? 안 봐도 될 거예요, 아마. 가보자. 떨리는데? 허묵아. 허묵아. 아니 근데 제 생각에는 이거 100개를 돌려도 SR, 그러니까 SSR 카드는 왠지 안 나올 것 같은데. 그치만 루비를 쓰는 것이 아니니까 괜찮아. <laughs> 괜찮지 않아. <laughs> 괜찮지 않다고. 허무가 나와줘. 아니 웨딩은 고사하고, 아 뭐야, 아휴. 그냥 SR조차 나오기는 좀 힘들겠죠 아마? 이거 뭐지? 일단 이거 되는 대로 해볼게요. 뭔가 <laughs> 뭔가 갑자기 아까워지기 시작했어. 멈출까? <laughs> 아, 어떡해. 이거 무슨 10번 하면은 한 번 할인해준다 이랬는데. 맞나요? 허무가, 넌 나의 별이고. <laughs> 아, 잠깐. 아, 넌 나의 태양이고, 넌 나의 햇살이야. 나와줘라. 어머, 헐, 대박, 대박.
아, 미친, 그래. 난 역시 백기야. 그래, 네가 뭘 좀 아는구나. 백기야, 고마워. 아, 대박. 야, 100개 써도 못 얻을까봐 좀 두려웠는데 너라도 나와서 진짜 다행이다. 사실 나 너 제일 갖고 싶었어. 왜냐면 너무 카드가 예쁘니까. 볼까요? 아니, 이게 제가 웨딩 일러를 그때 중국판으로 떴을 때 다 이미 구경을 했어요. 근데 이 진화 전과 후까지 예쁜 애는 백기밖에 없더라고요. 다른 카드들은 좀 뭔가 진화 전만 예쁘거나 진화 후만 예쁘거나 이랬는데 백기는 역시 백기다. 아니, 근데 그래도 있는 거 다 쓰는 게 좋겠죠, 여러분? 아, 대박. 너무 기쁘다. 기분이 정말 너무 좋네요, 여러분. 잠깐만, 그럼 아까 허무기를 소환할 수 있는 것은 이 종이학인 것 같아서 종이학을 <laughs> 그려보겠습니다. <laughs> 쓰레기인데? 나 스킵하지 않을 거야. 이거 하나하나에 뜰 때의 기쁨을 놓치지 않겠어. 내 없는 카드가 은근 많았네요, 수알이? 아니야, 허묵은 그래. 종이학이 아니라 나비지. 무기야, 너를 소환할 나비들이야. 아, 왠지 삘이 왔어. 왜 안 눌리니? 거봐, 무가 이것 봐. 무기가 많이 뜨고 있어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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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무가? 아, 가보자. 무기야, 넌 나의 별이고, 넌 나의 태양이야. 아, 다 못 채웠는데. 역시 쉽지 않네요. 부캐로 교환을 하려면은 144개? 왠지 아깝지 않아요? 144개? 아, 뭔가 아깝는데? 아니야. 아니야, 그래도 100개 나왔으니까. 그렇다면은, 무기를 위해, 무기가 한쪽 눈이 색이 안 보이니까, 아예 안 보이나? 아무튼 뭔가 문제가 있거든요. 무기를 위해 눈을 그려줄게. 무기야, 나와줘. 너를 위해 잘 보이는 눈을 준비했다고. <laughs> 아니, 입을 털면 안 되겠다. 사랑해, 나와줘.
한번 이걸로 해볼게요. 나랑 만두처럼 됐는데 하트가? 저 지금 잘하고 있는 거 맞나요, 여러분? 뭐를 중간에 사전 작업을 해야 되거나 이런 건 아니겠지? 아, 기락이 너무 이쁜데? 기락이도 갖고 싶어. 기락아, 기락아 그냥 너가 나와라. 기락이 나와라. 기락이 허니칩 줄게. 아, 그냥 다 나와. 제발 다 나와라. 아니, 나올 때 <laughs> 기락이 허니칩이 부족했다면은 우리 그 date에서 함께 만들었던 그 유리병 속에 담긴 배를 선물해주겠어. 아, 잘 그러다. 와, 미쳤다. 이걸로 안 나오면 너는 진짜 도리가 안 된 애다. 아, 아, 순삭. 소원권 순삭. 괜찮아, 뭐. 이날만을 위해 모아둔 거니까. 갑자기 멈추고 싶어진다. 좀 이렇게 많이 돌릴 때 안 나오면 드는 생각은, 아, 내가 이만큼 돌리는 동안 누가 이 단차로 가져갔겠구나. 누군가 <laughs> 나의 100개를 돌아갈 동안 이득을 받겠구나. 이런 생각이 들지 않나요? 이제는 100개가 초반에 나온 게 좀 이득이 아닌 게 된 것 같아요. 그만큼 돌려서. 아, 미친 절대 안 나와. 그냥 통상쌀도 안 나오는데요? 아니, 아, 이거 어떡해? 어떡해? 아, 단차로 그냥 돌릴까요? 나와줘. 아, 어떡해. 아, 진짜 나올 때 됐다, 진짜. 아. 이거 160개 돌려서 하나 얻은 거면은, 이건 <laughs> 너무 정직하게 얻은 거 아니에요, 여러분? 결코 운이 좋았다고 할 수 없는. 아, 저는 항상 운이 안 좋았기 때문에 가챠 같은 거 할 때 그럴 것 같았어요. 진짜 안 나온다. <laughs> 진짜, <laughs> 진짜 안 나오네. 다 써버려, 그냥.
부캐입니다. 아, 마지막이야. 나와줘야 돼. 나와줘야 돼. <laughs> 이거 말고. 아, 뭐야? 미친 것 같아. 잘못 눌렀는데. 진짜 안 나오는구나, 이게. 약간 이벤트 처음 시작했을 때 했어야 되는데 제가 너무 늦게 했나봐요. 아, 루비 아까워. 기락아, 너라도 나와줘. 하, 진짜 다 털었다. <laughs> 운이 왜 이렇게 없을까? 아, 망해라, 망해라, 럽프듀. 아, 노답이네. 여러분, <laughs> 194개 이걸로 교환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혹시 모르니까 제가 좀 더 알아보고 확신이 생겼을 때 교환을 할게요. 지금 보여드리고 싶긴 하지만 너무 섣부르게 했다가 실수를 할 수도 있으니까요. 아니, 백기. 아, 백기 나올 때 그만뒀어야 됐어. 항상 이래, 항상. 백기 어딨니? 아, 너라도 나와서 진짜 다행이긴 한데 오늘 다행인 게 맞는지 아닌지. 아무튼 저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아마 이 러프듀 지난번 업데이트를 하고 제가 이 녹화는 해놨는데 아마 여기 스토리가 제가 기대했던 것만큼 안 나와줘가지고 지금 조금 아마 식은 것 같아요. 그러면 저는 나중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진짜 이 160개 털면서 좀 재밌게 나오길 바랬는데 이도저도 아니게 밍숭맹숭하게 끝나버렸네요. <laughs> 하나라도 나와서 다행이긴 하다. 그럼 다음에 봐요, 여러분. 안녕.